이 차 파장에 밀려들 때까지 스무 시간도 안 남았어.
결국 그만큼이 우리한테 주어진 제한 시간이란 말이군.
그 이상 여기 남아있으면 돌아오는 건 죽음뿐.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제빌섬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런데 제빌섬까지는 어떻게 가냐고.
하늘로도 바다로도 탈출은 불가능하고.
그 거대한 파도를 헤쳐나갈 만한 배는 이 섬엔 없어.
배는 있어!
곤!
<laughs> 여기 이 배가 있잖아.
건! 바보 같은 소린 그만둬! 이 배는 그냥 고철 덩어리에 불과하다고!
엔진은 멀쩡하다고?
이 고철 덩어리가 움직인다는 거야?
그것까지 내가 어떻게 알아?
아니, 가능성은 있어. 부력이 붙고 이 암반에서 떨어질 수만 있다면.
야, 한번 해볼 만한데?
발상의 전환이라는 거군. 성에서 도망치는 게 아니라 성 자체를 옮긴다 이거지. 틀림없어. 그게 이 시험의 답이란 생각이 드는군.
문제는 이 차 파장 때까지 모든 작업을 끝낼 수 있냐는 거야. 지금부터 모두가 나서서 배의 상태를 살펴본다. 한 시간 후에 다시 이 함교에서 보자.
이 군함의 설계도를 찾은 거야?
아, 매뉴얼도 딸려있어.
좋아. 그럼 우선 문제점을 정리해보자.
첫째는 어떻게 이 암초에서 빠져나갈 것인가인데, 섬에서 측면부를 떼어내는 건 그리 어려울 것 같지 않아.
폭파시킬 건가?
넌 누구지?
큐라고 해. 폭발물이라면 나한테 맡겨줘. 이 배의 탄약고에는 아직 사용하지 않은 화약이 꽤 많이 있더라고. 충분히 쓸 수 있을 거야.
문제는 이 군함의 중심부야. 섬 안에 너무 깊숙이 박혀있어. 저 바위를 폭파하려면 웬만한 화력으로는 어림도 없을 거라고.
그럼 이 배에 장치되어 있는 대포를 사용할 수밖에 없지.
이 고물배에 있는 거?
포문을 열고 사백 밀리미터 포를 연속 사격하는 것. 그 방법뿐이야.
그러려면 대포까지 동력을 전달해야 할 필요가 있어. 근데 포탄은 있어?
아, 그건 내가 잘 알지. 보물 찾으러 다니다가 발견했거든. 엄청 큰 대포알이 잠들어 있더라고.
전방에 있는 바위를 대포로 날려버리면 배 아랫부분까지 한 번에 균열이 생길 거야.
좋은 생각이야. 균열로 바닷물이 들어오는 걸 이용해서 바위로부터 배를 떠오르게 하려는 거군.
어찌됐건 그 방법을 쓰려면 메인 엔진을 가동해야 돼. 기관실은 어디지?
여기야. 주변은 이미 수몰된 상태야.
C갑판의 통풍구를 지나면 갈 수 있어.
결정됐지? 나랑 포크리 갈게.
내 생각은 이래. 선체에 고여있던 물을 창고로 흘려보내서 배의 안정성을 위한 중량물, 즉 밸러스트로 쓰는 거야. 이 배는 정중앙부터 앞쪽을 호텔로 개조하는 바람에 무게중심이 치우쳐 있으니까 말이야. 그리고 스크류에 해초가 얽혀있는 것도 문제가 돼.
창고 천정을 폭파해보자. 그럼 물이 흘러나갈 거야.
스크류는 나랑 키르아가 손보도록 할게. 어때?
으아, 싫어. 나 안 할래.
하자, 어?
치, 알았어.
에휴, 문제점이라고 한다면 이 정도인가?
이젠 실행하는 것만 남았어.
할 수 있을까? 이 차 파장까지?
해보는 수밖에. 여기 있는 스물네 명이 모두 힘을 합쳐서 눈앞에 놓인 난관을 헤쳐나가야만 해. 그렇지 않고는 제비섬까지 갈 방법이 없어.
그래, 좋았어. 전원 출동!
이런, 의욕에 불타는데. 서둘러!
너나 잘해.
크라피카!
어.
포탄을 발사할 준비는 잘 돼가? 여긴 성과가 있어. 제일, 제이 대포는 그다지 손상되지 않았어. 연사도 가능할 거야. 포탄 장전 시스템도 이미 파악했고.
그래?
이제 진짜 포탄을 장전하기만 하면 돼. 레오리오 녀석, 대포 포탄을 봤다는 거 사실이겠지? 군함 내에는 한 발도 안 남아있는 것 같아.
근데 이 잠수복 정말 별 문제 없는 거 맞아? 그럼 간다.
증기 터빈 엔진이군.
연료는 모자라지 않을까?
엔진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우린 물고기밥 신세가 되고 말 거야.
입으로만 떠들어봤자 뭐해. 한번 해보자.
응? 응? 이건 왕조의 금화가 틀림없군. 정말 역설적이야. 지금은 값비싼 이 금화보다 포탄이 훨씬 더 가치가 있다니 말이야. 야, 야.
움직이지 않는 표적을 겨냥하는 건 정말 싱거워.
수고했어. 포탄은 이제 충분해. 레오리오를 끌어올려줘. 에, 뭐라고?
보클, 폰즈, 엔진 상태는 어때?
보컬 어때?
거의 다 돼가!
들었지? 주포의 동력 전달 회로는 열었어. 엔진이 움직이기만을 기도해야지.
알았어. 그럼 작전 수행에 들어간다.
문제 생겼어!
잠수복은 그거 한 벌밖에 없어. 구출하러 가면 조난당할 가능성이 높아. 최종 판단은 너한테 맡기겠다. 알겠지? 그라피카!
한조!
왜 그래?
바다가!
어떻게 된 거야?
우린 다 끝났어.
수고했어.
이쪽은 어때? 어, 레오리오는? 어?
어?
또야.
안 돼! 고원한테 맡기는 수밖에 없어.
바보 녀석.
할 일이 산더미처럼 많아. 여기를 도와줘. 그라피카, 내 말 들려? 고원이 구하러 갔어. 레오리오는 고원한테 맡겨. 그리고 밖을 한번 봐. 회오리가 다가오고 있어. 속도를 보면 도착 시간을 짐작할 수 있을 거야. 작전 수행 지휘를 부탁한다. 난 키라랑 주포로 향할게.
알았어. 치. 속도를 계산하면 일 분에 이백 미터. 됐어. 전원에게 알린다. 본 군함은 회오리의 도착 시간 직전. 해수면 상승에 의해 부력이 최대가 되는 시점인 약 십 분 후 열여덟 시 삼십 분. 주포를 일제히 발사하여 선체를 고정시키고 있는 암반을 파괴한다. 또한 동시에 주동력기관의 전력 가동에 의한 후진을 실행. 이 지역의 탈출을 꾀한다. 각자 제자리를 지키고 자신이 맡은 작업 마무리에 최선을 다하도록 한다. 그럼 작전 수행을 위한 초읽기에 들어간다. 시작!
키라! 지금 꿈을 낼 시간 없어!
알고 있다고.
여기는 군함 최하층부. 배수를 흘려보내는 작업은 매우 순조롭다. 이제 선체는 안정상태로 접어들 것이다.
수고 많았어. 기관실 쪽으로 가죠. 버클, 어때?
지금 막 터빈 기관 조정이 모두 끝났어. 보일러 열두 개는 이미 임계 압력 상태야. 곧 접속을 시행할 거야. 두려워. 기회는 단 한 번뿐. 실패하는 날엔 보일러 압력이 내려가고 다시 임계 상태에 도달할 때까지 이십 분이 걸려. 그럼 모두 끝장이야. 내 손에 스물네 명의 목숨이 걸려있다고 생각하면 두려워.
발전기가 가동해! 주포를 쏠 수 있어! 접속 부탁해! 어? 엔진 네 기 작동, 시동 양호! 주포 왕복 샷펌프 네 대의 동력을 공급한다! 회로를 열어줘!
알았어. 스크류에 접속할 때까지 대기해줘. 배전실! 주포의 동력 전달 개시! 일 열, 이 열, 삼 열 회로 열고 그 외엔 모두 닫는다!
알았다, 오버.
난 이열 담당이네. 오 초면 충분해.
주포의 전력을 집중하겠다는 거군. 하지만 그러면은 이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눈앞에 있는 것도 제대로 구분을 못할 텐데. 이런 거라도 있는 게 훨씬 낫겠지. 근성만큼은 자신 있다고. <laughs>
좌포 장전. 장전 완료.
우포 장전 완료.
좋아. 포탑 쪽으로 돌린다.
사격실! 스파, 준비됐나?
그냥 벽인걸 준비할 게 뭐 있나?
선체 충격을 최소화했으면 해. 암반이 무른 부분을 겨냥해줘.
말랑말랑한 데 노리란 거지?
여기쯤이면 돼.
어, 발사 지시 기다려.
건! 건! 잠깐만 기다려.
레오리오.
뒷일을 부탁한다, 건.
단조! 여기 제일 포탑!
무슨 일이야?
바닷물이 들어오고 있어! 포탄이 젖으면 발사는 불가능해. 일 분도 못 기다려.
치! 그라피카, 더 이상 못 기다려. 주포를 발사해! 이봐, 그라피카! 할 수 없군.
그래피카, 지금 곤이 레오리오를 데리고 올라오고 있어.
그렇다면 전원은 들어라! 삼십 초 후 주포를 발사한다. 목표물은 뱃머리 전방 열두 시 방향에 있는 고정 암반. 거리는 이십. 네 개 포문 일제 발사. 연이어 다음 포탄 장전. 사십 초 후 이 차 발사. 가능한 한 연사를 시행한다. 전원 충격에 대비하라. 앞으로 이십 초.
아,
키라!
진짜라니까. 나만 믿으라고.
오, 사, 삼, 이, 발사! 각 포마다 손상 확인하고 제이 차 발사 준비! 귀관실 사십 초 뒤 스크류에 공격 전달!
압착 공기 압력 정상. 포는 손상 없어. 다음 포는 장전 중.
굉장해. 폭풍이 코앞까지 들이닥쳤어. 곤! 어, 응?
이걸로 빚은 갚았다, 꼬마야.
오, 사, 삼, 이, 발사!
스크류 시동 확인!
좋았어, 간다! 삼 차 발사 시 반동을 이용해서 암초를 통과한다! 발사 준비! 발사!
움직이고 있어! 봐! 입에 움직이고 있다고!
어, 이것도 배니까 움직이는 게 당연하지.
그래, 그래.
빨리 올라오기나 해.
어? 너?
괜찮아? 돈이 없어!
뭐야? 그라피카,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암초에 걸린 걸 거야. 이 일대가 암초투성이잖아.
그라피카, 배가 회오리 바람 때문에 중심을 못 잡고 있어. 이대로 두면 전복할 거야. 무슨 방법 없어? 그라피카! 대답해!
한조, 회오리를 써!
뭐야?
그 반동으로 중심을 잡을 수 있을 거야. 회오리의 방향도 바뀔지 모르고 말이야. 일석이조잖아.
좋아, 해보자. 스파, 들리나? 가능하겠어?
바위 덩어리보다 재밌는 표적이군. 나만 믿어.
더 이상 숨이...
발사!
안녕.
키라! 나 어떻게 여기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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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에 휩쓸렸다가 난간에 걸린 거겠지.
그 다음엔 분명히...
그보다 저걸 봐. 드디어 마중 나오셨어.
좋은 아침이야.
아침에는 언제 봐도 기분이 좋아. 생사고락을 함께한 후 보는 해는 더더욱. 리더로서 인사를 하고 싶다. 고마워.
나야말로.
<laughs> 이 녀석들 정말 재밌어. 리포의 특별 보너스 무대 제삼 차 헌터 시험에 보러 스물네 명 합격.
드디어 사 차 시험. 일주일간의 서바이벌 게임이 시작됐어. 헌터헌터 다음 이야기 사 차 시험 사십사 죽음의 숫자 사냥의 노숙의 특별훈련까지!